보물섬 11회 예고 알고 보니 배원배도 추성현의 아버지를 알고 있었다. 충격적인 정체가 밝혀졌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서동주 서연주 수녀와 친남매가 아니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그가 엄마라고 믿었던 사람은 서연주 수녀의 생모였고 서동주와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관계였던 거예요. 게다가 서동주 그토록 찾아 헤매던 아버지도 그의 생부가 아니라 누나의 생부였죠. 그렇다면 서동주의 진짜 생부는 누구일까요? 우선 서동주의 생모는 과수원 장면에서 등장했던 경원이라는 여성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유독 어린 서동주를 못마땅한 눈초리로 바라보는 두 사람이 눈에 띄었어요. 바로 차덕희 허일도였죠. 차덕희는 남편 여순호 성현을 안고 있는 모습을, 허일도는 그 자리에 존재하는 성현 자체를 불편해하는 듯했어요. 여기서 한 가지 추측해볼 수 있는 건 허일도가 성현을 보는 게 불편했던 이유가 바로 자신이 그의 아버지를 잃게 만든 장본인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반면 차덕희는 경원이라는 여자와 성현을 챙기는 남편 여순호를 몹시 못마땅해 했어요. 이들 사이에는 분명 하나의 연결고리가 존재합니다. 그 연결고리는 과거 안기부에서 염장선과 함께 일했던 관리자가 쥐고 있는 것 같아요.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그날 여순호의 차에 타고 있던 세 사람의 정체가 명백히 드러났다는 점이에요. 운전석에는 여순호, 조수석에는 성현의 생모 경원, 그리고 뒷좌석에는 여자아이처럼 보이는 성현이 앉아 있었죠. 경원이 등장하기 전에는 그날 뒷좌석에 앉아있던 아이가 서연주 수녀나 여원남일 거라고 추측했었어요. 하지만 머리를 길게 묶어 여자아이처럼 보였던 그 아이가 사실 성현이라는 게 밝혀졌고, 성현의 엄마 경원까지 등장하면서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여순호는 내연녀와 함께 차를 타고 가다 죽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마도 염장선이 서동주의 생모 경원을 여순호의 불륜 상대로 조작했던 것 같아요. 차덕희는 남편을 끝내 믿지 못하고 세상이 떠드는 대로 믿어버린 듯합니다. 한편 공비서는 그날 차덕희의 지시로 여순호의 뒤를 밟고 있었는데 염장선의 명령을 받은 허일도가 트럭으로 여순호의 차를 들이받아버린 겁니다. 그렇게 여순호의 차는 3m 아래로 추락했고 공비서는 살려달라 는 성현의 간절한 구조 신호를 무시한 채 집으로 돌아가 성현을 포함한 모두가 죽었다 고 보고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린 성현은 기적적으로 길을 헤매며 살아남아 거의 죽어가는 상태로 서연주 수녀의 집 앞까지 찾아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잠깐, 허일도가 여순호를 죽인 이유를 생각해보면 단순히 차덕희의 옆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던 욕심뿐 아니라 성현을 없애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게 아닐까요? 서동주의 어린 시절 이름 추성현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염장선은 물론이고 그의 아내 성보연까지 어린 서동주를 알고 있었죠. 심지어 조경기사 강성이 보관하던 빛바랜 사진 속에서도 어린 서동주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염장선의 하수인인 관리자 역시 서동주와 그의 아버지를 알고 있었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서동주는 학생운동 중 염장선에게 맞아 죽은 허일도의 동지 중 한 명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학생운동가였던 강성도 그를 기억했고 당시 민들레라는 팀에 속해 있던 관리자 역시 그를 알고 있었죠. 강성이 서동주를 보고 너무 닮았다 고 말한 건 대학 시절 함께 학생운동을 하다 목숨을 잃은 친구와 서동주 놀라울 정도로 닮았기 때문입니다. 관리자가 서동주의 아버지를 아는 것도 당연해 보이는데 염장선이 서동주에게 했던 것처럼 그의 아버지에게도 무자비한 고문을 가했을 테니까요. 참고로 민들레는 염장선이 안기부에 몸담고 있을 때 불법 도청을 일삼았던 비밀 프로젝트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대상가 사람들도 왜 추성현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차 회장은 성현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죽은 여순호 종종 집에 데려왔던 여자아이처럼 생긴 어린 남자아이. 만약 성현이 여순호의 혼외자였다면 여순호 그를 집에 데려오는 일은 절대 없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앞서 설명한 대로 여순호는 학생운동 중 목숨을 잃은 절친의 아들인 성현을 챙겨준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여순호는 잊지 못할 친구의 아들 성현을 보살피며 그 약속을 지켰던 겁니다. 반면 허일도는 성현을 곱지 않은 눈초리로 바라봤던 것 같아요. 강성의 오래된 사진 속에서 허일도는 일행과 살짝 떨어져 성현을 못마땅하게 쳐다보고 있죠. 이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허일도는 성현을 통해 자신이 저지른 과거의 잘못을 떠올리며 죄책감과 불편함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강성의 등장인물 소개를 통해 우리는 학생운동 시절의 상황을 짐작해볼 수 있습니다. 과거 안기부 검사였던 염장선은 학생운동을 하던 허일도를 가장 먼저 체포해 동지들의 명단을 손에 넣었죠. 이로 인해 허일도는 친구들에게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혔고 염장선은 그의 죄책감을 교묘히 이용해 꼭두각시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즉, 추성현의 아버지가 염장선에게 고문을 당하다 죽었다면 그 원인에는 허일도도 한몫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사정 때문에 허일도는 추성현을 마주할 때마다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죄책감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무뎌졌고 결국엔 성현을 향한 못마땅함으로 변해간 것 같아요. 강성의 사진 속에서 성현을 바라보는 허일도의 눈빛에는 그런 복잡한 심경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듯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미스터리한 부분은 허일도와 성보현이 어린 성현을 알고 있었다는 점이에요. 성보현은 어릴 때 성현이가 한동안 우리 집에 있었다 고 말하는데 염장선은 이 사실을 애써 부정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미스터리는 서동주 대상 그룹 배지를 손에 꼭 쥐고 있었다는 장면입니다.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성현이 이 배지를 어린 은남이로부터 선물 받은 게 아닐까 싶어요. 여순호 종종 성현을 집에 데려왔다고 했으니 은남이와는 꽤 친한 사이였을 가능성이 높죠. 아마 여순호나 은남이에게서 이 배지를 선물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대상 그룹 배지라고 하면 추성현이 대산의 로열 패밀리와 연결되어 있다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출생의 비밀을 이 단서로 풀어내기에는 아직 근거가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 공비서가 차덕희의 생모이고 아이를 바꿔치기 했다는 뇌피셜도 흥미롭긴 하지만 이를 뒷받침할 만한 증거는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추측은 과거 공비서가 차덕희를 덕희라고 부르는 장면에서 시작되었는데 이번 에피소드에서 공비서는 모두가 보는 앞에서 또다시 차덕희를 덕희라고 불렀습니다. 공비서가 대산 가문의 고용인이었더라도 차덕희가 갓난아기였을 때부터 집안을 돌보던 어른이었던 건 분명해요. 공비서가 덕희라고 부른 건 숨겨둔 딸이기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오랜 정에서 나온 애칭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서동주의 시나몬 알레르기를 차 회장과 연결짓는 시도도 있었죠. 하지만 차 회장은 시나몬을 그냥 싫어하는 것일 뿐 알레르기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차 회장에게도 알레르기가 있었다면 공비서가 알레르기라고 분명히 말했을 테죠. 그런데 공비서는 싫어하는 시나몬이 들어갔다 고만 했을 뿐이에요. 솔직히 이걸로 차 회장의 혈통이라고 단정 짓는 건 좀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 에피소드에 숨겨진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볼까요? 뜻밖에도 염장선과 성보연의 대화 속에서 추성현이 언급됩니다. 염장선은 일부러 그랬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고 그랬는지 추성현을 집에 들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염장선이 성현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모른 채 우연히 그를 입양하려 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염장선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불임이라는 소문이 있었죠. 그래서 그의 아내 성보연이 아이를 입양하려 했던 것 같아요. 한편 피마담은 자신의 가게에서 일하던 웨이터에게 돈을 주고 서동주에게 서성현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다고 합니다. 그녀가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분명 염장선과 연관이 있을 거예요. 염장선은 훗날 성현이 화근이 될까봐 제거하려 했는데 피마담이 이를 눈치채고 서동주로 둔갑시켜 보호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